안녕하세요. 오늘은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정가품 소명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해외 구매대행 안에서도 패션 브랜드 상품을 말씀드리고 있어서 질문 중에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는 게 스마트스토어 브랜드 정가품 소명이더라고요. 저도 이 정가품 소명을 지금까지 한 8번 정도 한 것 같은데, 이제는 그냥 오면은 자동으로 거의 복사 붙여넣기 수준으로 제출을 하면 바로 패스가 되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했었던 방법들을 설명드리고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해외 구매대행 브랜드 상품은 정가품 소명 요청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스마트 스토어에서 메일로 이러한 메일이 옵니다. 가품이 아니라는 것을 입증해서 우리한테 메일로 보내주라, 이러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처음에 이러한 메일을 받았을 때 주의점이 있어요. 기간을 제대로 체크하지 못하시면 일시적으로 가퇴점이 돼서 스마트 스토어가 아예 닫히게 됩니다. 이 가퇴점을 풀기 전에는 제 스토어가 아예 노출이 안 되고 있는 겁니다. 소명을 제대로 하지 못했을 때는 내 스마트 스토어가 아예 퇴점이 돼서 정품 소명을 완벽하게 하기 전까지는 판매 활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보시고 많은 대표님들이 겁나고 무섭고 걱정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이 계세요. 물론 저도 처음에 겁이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유형을 말씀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판매가 되지 않았을 때 상품만 등록을 해놓고 판매가 되지 않았는데도 네이버에서는 자체 모니터링을 거쳐서 정가품 소명을 하라는 메시지를 보냅니다. 이러한 경우는 되게 쉬워요. 금방 끝나고, 두 번째 유형이 이렇게 일시적으로 1차 검수가 끝나고 그 후에 추가 소명이 들어왔을 때는 조금 더 디테일하고 정확하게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어떠한 부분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품은 등록했지만 아직 판매가 되지 않은 브랜드 상품에 대한 정가품 소명은 그냥 쉬워요. 상품 URL을 복사해서 네이버 메일에 보내고 아직 판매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구매한 인보이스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구매가 일어났을 때 인보이스까지 추가 증빙해서 정가품 소명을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만 발송을 해도 판매가 되지 않은 점을 고려해서 일시적으로 풀어줍니다. 근데 답변이 달라요. 두 가지 유형이 달라요. 첫 번째로 그냥 상품 URL만 올리고 판매가 되지 않아서 나중에 증빙하겠다, 이런 식으로 보내면 가퇴점은 풀어주지만 나중에 판매가 일어나고 추후에 소명이 일어날 거기 때문에 그 추가 증빙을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어라, 이런 식으로 메일 답장이 옵니다. 근데 두 번째로 정확하게 증빙을 하면은 답장 내용이 달라요.
제출해 주신 소명 자료를 근거로 정가품 소명이 정상적으로 확인이 되었고 판매 중지된 상품은 다시 정상적으로 판매가 노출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답변이 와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아예 정가품 증빙이 된 거죠. 인정을 해준 거예요, 네이버에서. 두 번째는 어떻게 하냐. 첫 번째로 판매가 되지 않아서 1차적으로 넘겼어요. 근데 그 후에 판매를 여러 번 하고 계속 이제 매출이 나고 수익이 발생했을 때 추가적으로 소명이 다시 들어옵니다. 이 상품 브랜드 상품이니까 정가품 소명을 다시 하고 판매 내역까지 알려줘요. 이 상품이 어디서 구매했고 인보이스가 뭐고 라이센스를 갖고 오고 이러한 것들을 요구를 합니다. 근데 해외 구매 대행 업자는 수입을 하고 판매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수입 신고 필증도 없고 정품 라이센스 계약서도 없기 때문에 이 서류상으로 제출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네이버 측에 문의를 한번 해봤어요. 내가 해외 구매 대행 업자고 지금 제출할 수 있는 서류는 없고 내가 구매하는 사이트의 URL과 인보이스와 트래킹 메일까지는 내가 제공을 할 수 있는데 다른 서류들은 내 능력으로는 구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실제로 제가 네이버한테 그러한 내용을 듣고서 구매했던 해외 벤더사에다가 문의를 먼저 했었거든요. 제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너네가 나이키에서 받아오는 상품들이 정품이다라는 라이센스 계약서를 가지고 있냐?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 라이센스 사본을 나한테 보내줄 수 있냐라고 여쭤봤을 때 이거는 기밀 서류이기 때문에 외부로 노출이 불가능하고 나한테 따로 제공을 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네이버 측에도 똑같이 전달을 했지만 사실 이건 제 사정인 거고 네이버에서 요구하는 거는 정품을 입증할 만한 서류를 가지고 와라. 변함이 없었어요. 봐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방법 중에 하나가 이스트베이로 예를 들면은 이스트베이로 정가품 소명이 들어왔었어요. 제가 이스트베이에서 소싱을 많이 했었고 나이키, 언더아머, 아디다스, 뭐 컨버스, 반스 모든 브랜드, 스포츠 브랜드부터 해가지고 엄청 많이 다루고 있는 사이트여서 거기서 정가품 소명이 되게 많이 들어왔었는데 이스트베이는 공식 홈페이지가 아니잖아요. 멀티샵이고 해외 벤더사이기 때문에 이거를 정품임을 입증할 만한 자료가 필요했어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했던 것들은 자료 같은 게 필요 없거든요. 이미 그냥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한 인보이스만 있으면 뭐 서류 같은 거 필요 없이 바로 통과가 됐는데 이스트베이나 슈즈닷컴이나 스니커즈앤스터프나 시바스 데스칼조나 이러한 멀티샵 공식 홈페이지가 아닌 쇼핑몰에서는 입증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들을 사용했습니다. 어떠한 방법이냐면 이스트베이로 예를 들면 미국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에서 따로 뉴스 채널을 관리하는 곳이 있어요. 미국 나이키에서 공식적으로 한정판 상품이거나 신상 상품들을 홍보하고 싶을 때 올리는 뉴스 채널란이 있어요.
상품 설명이 딱 올라옵니다. 미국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 뉴스에서 한정판 나이키 트래비스 스캇 상품이 몇 월 며칠에 나옵니다. 이 상품들은 온라인 어디서 구매를 하셔도 되고 오프라인 어디 어디에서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우리가 인정하는 나이키 정품 소매 업체는 아래에 설명을 기재를 해 놓겠습니다 하고 밑에 나이키에서 추천하는 소매 업체들의 이름이 쫙쫙쫙 나와요. 그 중에 하나가 이스트베이예요. 그러면은 미국 나이키 본사에서 인정한 소매 업체고 얘네들과 파트너십 계약을 맺었다는 내용이 있는 기사가 있거든요. 그거를 그대로 네이버 정품 판매 확약서 안에 내용을 집어넣어서 인보이스와 같이 제출을 하니까 네이버에서도 할 말이 없잖아요. 왜냐면은 미국 나이키 본사에서 정품이고 나이키 상품을 살려면 여기서 사라고 인정을 한 기사이기 때문에, 또 공식 홈페이지에서 기재된 내용들이기 때문에 네이버에서도 제가 서류가 없었음에도 이런 것들을 패스를 해주더라고요. 또 구글에 이스트베이라는 기업을 치면 기업 정보가 나옵니다. 대표가 누구고 설립일이 언제고 매장 개수는 몇 개고 직원 수는 몇 명이고, 이러한 규모가 큰 쇼핑몰들은 구글에 검색을 해가지고 이 정보들을 그대로 네이버에 또 추가로 전송을 해드리죠. 또 구글에 이미지 검색을 하게 되면은 오프라인 매장 사진이 엄청 많이 나와요. 막 전국구로 매장 사진들이 엄청 많이 나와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캡처해가지고 네이버에다가 오프라인에 또 한 곳에 있는 것도 아니고 미국 전국구에 전역에 다 퍼져 있는 규모가 있는 회사인데 가품을 판매하지 않고 정품만 지금 취급하고 있다. 이러한 매장에서 이러한 회사에서 내가 소싱을 해오는 거고 그런 상품들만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나의 상품은 정품이다 라는 내용으로 증빙을 했었죠. 근데 실제로 이 방법이 계속 통했고 지금도 통하고 있습니다. 간혹 까다로운 사이트들이 있긴 한데 그런 사이트들은 아직 안 하셔도 되고요. 처음에 기본적인 사이트부터 해가지고 정가품 소명을 해보시고 구매대행 사업도 조금 더 해보시고 진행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제점이 발생하면 저희 카페 오셔서 질문 남겨주시고 제가 그걸 확인해서 조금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최대한 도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가품 소명 제대로 잘 하시고 좋은 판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